요즘 따라 조금, 예, 그런 소리를 좀 많이 들어요. 뭐 나도 십덕이냐 뭐 그런 얘기가 좀 많이 듣는데 억울합니다. 너무 억울해요. 아, 난 진심으로 얘기하는 거지만 난 십덕이 아닙니다. 그래서 한번, 어, 이 십덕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십덕 테스트. 예, 십덕. 십덕 이렇게 쓴 거 같겠지? 아, 이렇게, 이렇게 써도 될 것 같은데. 십덕 테스트. 음, 오타쿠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? 아닙니다. 예. 십덕 테스트. 나는 십덕일까? <laughs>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덕 테스트 모의고사. 학교에서도 모의고사는 잘 안 보는데 나. 한번 풀어볼까요? 일 번. 다음 캐릭터의 이름과 애니메이션 제목을 생각해주시오. 어이구, 잘 모르겠는데. 아, 잘 모르겠다. 아, 너무 잘 모르겠는걸. <laughs> 다음 캐릭터에 나오는 애니메이션과 <laughs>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모르면, 모르면 내가 아니다. 이건 코바야시의 메이드래곤. 이 캐릭터의 이름, 어, 나 이거 진짜 몰라. 그냥 밈만 알아. 니코 니코디 이거밖에 몰라요, 전. 어... 이거인 것 같아. 뭔가 느낌상. 사 번. 이 캐릭터의 말과 주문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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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으로 남았는데. 아, 아, 아가다와 메구미 Explosion. 다음 캐릭터와 이름, 애니메이션 이름을 알맞게 <laughs> 써보십시오. 아, 그, 카구야, 아, 아, 아. 마지막으로 할 말은? 어, 여기 이제 육 번 이렇게 다 있는 거지. <laughs> 썩 좋은 인생이었다. 그럼 안녕.
제출, 채점하기. 몇 점 나올까? 익명, 전문가. 많이 풀었네요. 그래도. 예, 이십일 개 중에서 오십, 아니, 십오 개를 맞췄고 전문가가 나왔네요. 예, 십 덕이라는 소리입니다. 아유, 씨. 다섯 개가 틀렸는데 전문가? 이거 완전 럭키비키잖아. 여섯 개 틀렸는데 전문가? 완전 럭키비키잖아.